자, 그 다음에 실력업 이십팔 쪽 실력업 갑니다.
열세 열세
실력업 사십삼 번 실력업 플라.
어,
자, 뭐예요 이거는? X에 사십삼 번입니다.
예.
X에 A 마이너스 B, 이거 저 어디 있는 건 한 건데 이거 되게 쉬워요.
네, 이거 진짜
B 마이너스 C분의 일 곱하기 X에 B 마이너스 C분의 일에 C 마이너스 A분의 일 곱하기 X에 C 마이너스 A분의 일에 C A 마이너스 B분의 일, 이거냐?
예, 저 들어오겠지.
맞죠?
예.
어, 간단히 하래요. 하면 되지 뭐. 자, 잘 보면 여러분들 여기 잘 보시면 얘네들이 지수의 지수거든?
어? 밥 먹으라는데? 대봉
지수의 지수는 뭐야? 곱하기지?
예.
곱하기 하니까 얘는 X, 그리고 밑이 다 어때요? X도 똑같잖아. 곱하기니까 다 더하시면 됩니다. 맞아?
네.
얘네들 곱하면 A 마이너스 B와 B 마이너스 C분의 일이 될 거고, 더하기 B 마이너스 C에 C 마이너스 A분의 일 더하기 C 마이너스 A에 A 마이너스 B분의 일이다 라는 거죠.
엄청 이렇게
다시 한번 지수의 지수 곱하고 지수의 지수 곱하고 그 다음에 밑이 같은 놈의 곱이기 때문에 지수끼리 더하는 겁니다. 예? 자, 이제 통분하겠지 뭐 아까처럼. 맞아 맞아. 통분하시면 x에 이건 뭘로 통분할 수 있냐면 a 마이너스 b와 b 마이너스 c 그리고 c 마이너스 a로 할 수 있습니다. 여기는 뭐가 없어요? a, b, b, c, c, a가 없을 것이고 여기는 a, b가 없네. 여기는 b, c가 당연히 없겠지. 잘 봤더니 마이너스 a, a 없어지고 b, b 없어지고 c, c 없어지니까 이건 뭐야 그러면? x의 영제곱이잖아요. 답은 일이다 라는 것이고. 됐냐? 쉬워 쉬워 쉬워. 쉽다 라는 얘기고.
좋아요.
사십사 번 갈게요. 자, 사십사 번 보면은 A의 육은 오,
얼마나
B의 오는 칠이고 정신 차려라.
예.
C의 제곱은 십일이요. 근데 A, B, C의 n제곱이 자연수가 되도록 한다. 이 문제냐라는 거죠. 또 나왔지 이거? A는 얼마? 오에 얼마요? 육분의 일. 엄청 나오지 이거?
오늘
예.
징글징글하지?
오늘 행복 오늘 행복한 오늘 행복한
B는 칠의 오분의 일, C는 십일의 이분의 일이고 A 대신 얘를 집어넣게 되면 오의 육분의 일이고 B 대신에 얘를 집어넣으면 칠의 오분의 일이고 C 대신에 집어넣게 되면 요청구가 된다 이거지.
오늘 행복해.
근데 왜, 아, 아, 그래가지고 저기.
됐어? 근데 이게 자연수가 되려면 이게 지금 결국에는 여섯 제곱근 오인 거고 오 제곱근 칠인 거고 루트 십일인데 여기다 n제곱 해가지고 루트 다 벗겨야 된다 이거지?
예.
육도 벗겨, 오도 벗겨, 너도 벗겨. 당연히 육과 오와 이의 최소 공배수를 포함한 공배수들이겠지?
공배수 삼십.
가장 작은 자연수는 삼십이다 라는 거죠.
삼십.
와우.
쉬워 쉬워 쉬워? 쉽다. 됐어 안 됐어? 근데 안 해?
네.
하라고. 됐죠? 네.
에 D가
사십오 번. 자, 에프엑스 에이엑스 and a의 마이너스 x 분의 에이엑스 and 마이너스 마이너스 마이너스일 때 에프피가 이분의 일이고 에프큐가 삼분의 일일 때 에프피 플러스 Q를 구해볼래?
더러운데? 똑같은데 아침에? 그 완전 떴는데?
아, 삼, 음, 이거죠?
뭐야?
문제냐? 라는 거죠. 뭐라고?
네.
문제냐.
문제냐? 대답 안 해?
문제냐.
문제냐? 끝까지 안 해?
문제냐?
옛날에 우리 학원에 제냐라는 친구가 있었는데
어?
외국인이요?
어려워?
제냐타요?
한국인인데
네.
제냐.
부모님들은 전부 다 어, 외국인이시죠.
아, 아, 이민 온 거예요?
우크라이나. 예. 아니 여기서 살고 이제 여기서 얘 나가고 탕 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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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는 거지.
아, 우크라이나 두 사람이 정착을 했는데 여기서
어, 어. 그래서
어.
그럼 그냥 한국인 아니에요?
어 이름이 뭐 엄청 긴 제냐야. 제냐라고 불러.
아니 존나 많이 발랐는데.
언제
근데 엄청 잘생겼어. 어?
오?
남자예요?
어.
오.
키 컸어요?
운전자를 잘 몰라.
옛날에 아가였지. 근데 나중에 커가지고 이제
지금 지금도 가끔씩 연락해요?
걔는 연락 안 해. 어저께 애들 왔, 왔잖아. 봤어 안 봤어?
아, 그 사- 스토리 봤어요.
어, 어제 어제 삼 학년들 한 여덟 명 왔는데
그 해, 그 과학 거기 스토리 올라.
먹어 먹어 상관없어요.
거기 거기 그럼 제냐 있었어요?
자 할게요. 없었어.
어, 몇 살인데요?
이 새끼들 먹을 게 없어.
걔네들이 고삼이지 이제. 어.
제냐 고삼이에요. 그럼 그 형은
어,
어, 이제 스무 살 됐지 스무 살.
지금 안 다녀요?
아니 썩
대학 갔어요? 그럼
몰라. 걔는 이제 공부를 아마 안 한 걸 중간에 안 한 걸로 알고 있어.
그 그럼 그 그 형도 학생 때 되게 잘했어요.
제냐 제냐 다. 아, 제냐.
자 갑니다. 자 할게요. 자 에프피 P 넣어봐. 그럼 에프피는 에이피 플라 A 마이너스 B 플라 에이비 마이너스 A 마이너스 B가 성립.
아, 예. 아, 예.
이게 얼마요? 이분의 일이라는 것이고.
이분의 일이요.
됐어?
네.
and 에프큐 성립하기 때문에 A의 Q 플라 A의 마이너스 Q A의 Q A의 마이너스 Q는 얼마? 일단 삼분의 일입니다. 라는 것이죠. 응애.
이거 그러면 어, 아니
자 이건 선생님이 어떻게 할 거냐?
이거 그거 쓰는 건가?
그냥 크로스 할 것 같아요. 뭐라고? 크로스해서 그냥 A의 P제곱을 구하는 게 나을 것 같아. 응애.
크로스가 돼요?
되죠?
아 그러네.
됐어 안 됐어? 자 그럼 저렇게 크로스 이렇게 크로스 하면 여기는 뭐냐면 이 곱하기 A의 P제곱 빼기 이 곱하기 A의 마이너스 P는 응애.
네.
됐어 안 됐어?
위에
이렇게 곱하니까 그냥 A의 P 플라 A의 마이너스 P가 될 거고, 네가 절로 넘어가면 A, E, A의 P가 두 개 하나 빼는 거니까 A의 P제곱이 될 거고, 넌 절로 가면은 플러스 삼에 아이고 는 얘가 마이너스가 오면서 플러스 될 거 아니냐, 그치? 삼에 A의 마이너스 P가 되지 않겠냐라는 거지. 응애. 자 그럼 이건 뭐냐면은 결국에 이거는 A의 P제곱분의 삼이 되는 거예요. 이게 마이너스 P라는 게 그것이 이제 A의 P제곱인 거고, 크로스 다시 하면은 A의 이피가 얼마냐 여러분들?
예.
삼이 돼서 A의 P는 뭐 루트 삼 이렇게 할 수도 있다. 이 정도. 됐어 안 됐어? A의 P는 뭐 루트 삼 써를 빼면 쓰면 자, 여기도 마찬가지입니다. 얘를 크로스 할 거예요. 크로스 하시면 어떻게 될까? 삼의 A의 Q제곱은 마이너스 A의 삼의 마이너스 Q제곱이고 이게 A의 Q제곱 플러스 A의 마이너스 Q제곱이다 라는 것이고, 네가 넘어가면 두 개의 A의 Q제곱은 네 개의 A의 마이너스 Q제곱일 거고, 약분되면은 요놈이 이번엔 두 개입니다.
나 씨, 저번에 신발 뻔했다. 신발 뻔했다.
마찬가지로 분의 일로 계산해 주시면 A의 투큐가 투큐가 이가 돼서 A의 Q제곱은 루트 이라고 우리가 할 수 있겠네 라는 거지.
왜 루트 이예요?
됐어? 모르면 뒤지면 되고. 자, 됐죠?
아, 아, 예?
왜 모르면 적당히 몰라야지 마. 이 정도.
아니, 한, 한 번만 알려주세요.
시끄러. 자, 갑니다.
아니,
에프피 플러스 Q는 여기다 집어넣으면 돼요. 자, 에프피 플러스 Q는 집어넣으면 되니까 A의 <laughs> P 플러스 Q 더하기 A의 P 플러스 Q고, 여기는 A의 P 플러스 Q고 A의 마이너스 P 플러스 Q다 이거지. 됐지? 아니, A의 P 플러스 Q는 뭐야? A의 P제곱 곱하기 A의 Q제곱이잖아요. 형님? 근데 A의 P가 얼마라고? 루트 삼. 에이큐는 얼마요? 루트 이. 둘이 곱하면 이 친구는 루트 육일 거고 얘는 마이너스잖아. 루트 육에 마이너스라고. 그러니까 얼마요?
마이너스 루트.
루트 육분의 일이지.
오.
아, 이 새끼 아직도. 그래 안 그래? 그 다음에 이 친구는 루트 육이고 마이너스 루트 육분의 일이니까 번분수지? 분모에 루트 육, 분자에도 루트 육을 싹 곱하면 너너 계산하면 육이고 약분하면서 일이고 너너 계산하면 육이고 너너 약분하면 일. 그래서 칠분의 오가 된다. 자, 여기까지 일단 하고 다시 갈게요. 끊어.
어디서부터요? 로그.
뒤에 로로 가야지. 꺼.
어.
꺼, 민건아.
네.